애들은 이런 작업하는 걸 워낙에 좋아해요.
친구는 원래 미술을 좀 관심이 있었어요?
네.
요즘에 거의 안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니 제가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해피존우리 지역아동센터고요. 해피존 우리는 1997년부터 이제 지역아동센터로 시작을 하면서 청소년 전용 지역아동센터를 했다가 2019년부터 아동까지 포함한 복합적인 이제 지역아동센터로 저희는 29인 시설이고요. 현재 부천 원미동에서 아이들이 같이 함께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희 선생님들과 함께 재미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역할은 지역사회의 어떤 후원뿐만이 아니라 자원 연계를 통해서 이제 아이들한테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 아닌가 싶고, 지금 현재 저희 여기 부천시 지역아동센터 근처에 이제 원미춘이라는 지역아동 네트워크 있어요. 그건 복지관도 있고 지역아동센터가 한 10곳 정도 있고 중학교, 초등학교 이렇게 있는데, 정서적으로 불안하다 그러나? 항상 그게 하여튼 그런 것이 모여서 어떤 그림으로 좀 승화를 해보자. 내가 이렇게 했는데 엄마나 아빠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좀 자랑해주고 싶고 아이들한테 자신감을 좀 불어넣고 싶었어요. 내가 이렇게 한 작품들이 또 학교 교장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한테 좀 자랑거리가 되고 싶었고 그랬는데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들 거기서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한번 북초에서 한번 해보자 이번에는. 그래서
어, 뿌듯하다? 각 등교는 아니었으니까 그때 보고 놀랬죠, 진짜.
1동 2층에 있는 분들은 봤을 거예요. 친구들의 반응은 놀란 것 같아요. 니네가 그린 거야 막 이렇게 그냥 믿을 수 있으니까 증거 일단 보여줬죠. 그 사진이 일단 저장이 돼 있으니까 그걸로 색칠하는 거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 민화 선생님이요. 민화 선생님은 조금 무서우신 분인 것 같아요. 집중 안 하고 말 많이 할 때? 그럴 때
저는 조금 애들을 이렇게 엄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왜냐면 처음에 너무 느슨하게 하면 우선은 그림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대기 싫어해요. 근데 꽃 색깔 뭘로 하고 싶니? 잎사귀는 어떻게 하면 좋겠니? 근데 이제 어떤 기본에서 좀 너무 벗어나지 않으면 그냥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하게 해요. 그럼 똑같은 작품이라도 보시다시피 다 달라요. 색깔도 좀 다르고 느낌도 달라요. 선생님, 전 소질 없는데요. 이걸 저희가 해요? 어떻게 해요? 그냥 할 수 있어. 우리 해보자. <laughs> 네, 근데 망치면 어떻게 해요? 망치면 100% 내가 다 고쳐놓을게. 걱정하지 마. 편하게 그려. 센터장님의 <laughs> 책지침.
제가 좀 약간 저질리는 타입이에요. 저질리고 수습은 선생님이 하시지만 <laughs> 같이 수습하면서 이렇게 나가면 아이들한테 좋은 또 기억이 되고 그래서 너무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아이들도 같이 따라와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도 이제 너무 고맙고 또 이렇게 성숙한 모습을 봤을 때 저도 뿌듯하고 하더라고요.
또 따라줘요, 근데. 근데 신기한 건 애들이 잘 따라줘요. 투덜투덜 거리면서
친구 데리고 가가지고 힘들지는 않았어요. 네, 그냥 재밌었어요. 색칠하고 뭐 이야기하고 이러는 거. 일단은 뭐 사이가 좋아야 되지 않을까 하고 그 다음에 많이 만나서 그렇게 이야기 나누면은 되지 않을까.
그냥 그림을 통해서 본인을 조금 더 사랑했으면, 네, 작은 거 하나라도 내가 어떤 성취감을 느끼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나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한 번 느끼는 게 저는 아이들한테 가장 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들이 좀 편하고 행복해야지 아이들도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대로 해피존 우리처럼 해피해피한 하루가 날마다 돼서 아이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들도 감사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 센터에서 좀 큰 일을 좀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소소한 큰 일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소소한 자기가.